손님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신발, 신발, 와, 다 차 있네. 여기 어디죠?
여, 여기 우리 지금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우리. 야, 예,
아, 여기 오시면 필리피나들 주로 손님들이 제이티비, 케이티비.
예. 여기 반값은 하루에 얼마 정도 합니까?
지금 우리 방값이 하루에 이천 페소.
예.
근데 지금 promo 해가지고 천오백?
예. 오시면 좋은 점.
네. 오시면요.
예.
우선 안전!
예.
심심하지 않죠. 항상 필리피나들도 있고.
이사님, 급하게 질문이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 얘기 한번 해볼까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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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얘기죠?
아, 지난번에 우리가 제조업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다뤘는데 필리핀 제조업을 하기에 위치 선정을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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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우선 아이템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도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글쎄요, 그 의류 만드는 공장 정도로 봅시다.
의류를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일례로 여기 지금 필리핀에 한국, 한국 회사도 꽤 있고 하는 게 보통 뭐라 그러죠? 보세라 그래가지고 원단이 들어와서 여기서 박음질 이렇게 가공을 해서 재수출하는 경우 또 꽤 많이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걸 예를 들어 가지고, 예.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우리 클락 안에도 있고, 그다음 뭐 바탕 쪽 대부분은 이제 수출이 목적이라면, 완벽하게 수출이 목적이라면 우리로 말하면 경제자유구역이라 그러죠. 페자.
그렇죠.
어, 나 여기도 이제 뭐 산업단지들도 다 이제 요즘 페자로 다 들어가니까 뭐 왜냐면 부가세에 대한 문제도 있고 뭐 대부분은 그런 곳을 많이 선택하십니다.
음. 그 이유가 부가세 환급 때문인가요?
네.
아니면, 예.
얘는 부가세 환급이 아니에요. 거기는 아예 부가세 자체가 없어요.
없어요.
예, 거래할 때 부가세 자체가 없고 국가에서 그렇게 딱 만들어 놓은 지역이기 때문에 인프라가 확실히 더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직원 구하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그런 생각해 보십시오.
음.
그런 곳에 좀 있, 있으면 어, 직원들이나 뭐나 이런 숙련된 거나 이 모든 것들이 조금 더 편하죠. 당연히. 예, 예.
그렇겠죠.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우선은 어떤 음, 뭐 앞뒤 상황을 좀 봐서 만약에 내수라면 내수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만약에 수출도 하지만 내수도 한다.
음.
필리핀 안에다가 판다.
예.
그러면 절대 비추죠. 그 안에다가. 왜냐하면 그 안에서 물건 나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바깥에다가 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
아, 전기를 사용을 하려면, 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네.
예.
전기는 자, 각 지역별로 여기는 기간 산업들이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앙켈렉스 Electric Company라 그래서 에이이씨라고 부르죠.
예, 에이씨. 예.
거기가 이제 소비자들한테 파는 회사예요. 그 회사에 가서 내가 만약에 전력을 써야 되면 미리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공제다. 그러면 엄청난 전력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
우리가 보통 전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게 아, 그, 그 일내로 뭐 절단기를 사야 되는데 절곡기나 이거 써야 되는데 다 삼상이 들어가야 된다.
어쨌든, 음. 음.
또는 뭐 열이 들어가거나 용접이라든지 뭐 이러한 게 들어가지 않고서는 열 처리가요?
열 처리가 들어가야 된대요. 예.
어, 그러면 용량 계산을 해서 어, 뭐 그 정도는 뭐 큰 문제 없을 거예요.
백 킬로그램. 문제 없고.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정도는 하겠죠. 어, 네.
다만 우리가 늘 걱정하는 게 이 나라는 전기가 원활하지 않아 가지고 정전이 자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발전기.
네. 네. 그러면 발전기. 네, 발전기.
뭐 다른 방법은 없고 무조건 발전기.
예. 다른 방법은 없고. 무조건 발전기. 이제 뭐 두 개겠죠. 하나는 이제 이건 좀 다른 얘기죠. 제 생각에는 요즘 필리핀도 태양광 많이 하거든요. 그것도 하나 고민이고, 그냥 현실적인 거는 발전기 용량 큰 거 임대해도 되고 매입해도 되고.
음, 임대료와 임대료를 내고 쓰는 것과 그냥 사버리는 거, 무조건 사는 걸로.
예. 네. 예. 사는 걸 추천합니다. 무조건 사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왜냐면 아시다시피 여기 바, 어, 발전기는 generator는 그냥 자동차잖아요.
네.
대부분 이제 그 정도 용량이면 다 디젤일 거고, 그러면 메카닉 하나 항상 뭐 어, 여하튼 메인터넌스 있을 테니까 자동차 엔진이나 엔진만 보면 되죠. 뭐 다른 거가 필요가 없죠. 아시잖아요. 그냥 적당하게 한 번씩 돌려주고 배터리 그 패널 읽을 줄 알고 오일 교체해주고, 대부분 문제 생기면 뭐 뻔, 뻔한 거잖아요.
공장을 하는데 사업자 관련해서 예, 설명이 좀 필요한 게 아, 더미를 쓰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조업은 외국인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네, 법인 자체가.
예, 외국인 가능하죠.
네. 그러니까 뭐, 음, 보통 이제 뭐 많은 분들 뭐, 그러니까 아, 쉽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니까 이 나라도 그게 있어요. 자기들이 부족한 건 외국인들을 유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일례로 공장 외국인 가능합니다. 외국인 법인. 예, 그 다음에 특히 뭐 아시다시피 경제자유권 당연히 외국인 그냥 다 되는 거고.
예.
그래서 그 부분은 뭐 규모나 이런 거를 좀 봐서 가능하면 그냥 순수 외국인 법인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당연히 그건 있습니다. 순수 제가 왜 그냥 무조건 어 하면 되죠 라고 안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외국인 법인인 순간 어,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비아이알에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비아이알만이 아니라, 자, 우리가 지금 말씀하신 비아이알은 국세청입니다.
그렇죠. 음.
말 그대로 국세에 관련된 거고, 국세가 있으면 지방세가 있죠.
그렇죠.
지방세는 이제 지방에서 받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부분들을 고민하셔야 돼요. 내가 볼륨이 어느 정도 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것들 고민을 하셔가지고 방법을 여러 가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필리핀은 그렇게 해요.
그래서 뭐 그런 음, 음.
우리 외국인만 그게 아니라 필리핀 내에 있는 법인들도 소위 말해서 판매법인 따로 두고 생산법인 따로 두고 관리법인 따로 두고, 필리핀 애들도 다 그렇게 해요. 필리핀 안에서 뭘 상황을 알아야지 정확 뭔지, 그렇죠.
뭐 디테일한 부분은 상담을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우리가 예, 진행하도록 하고.
예, 어느 정도로 뭘 알아야지 되는 거고, 그냥 단순 질문을 하시면은 어 공장은 그, 음 일례로 뭐 농업 같은 경우에 농업법 뭐 협, 한국도 어차피 농업 할 때 보면 협동조합 같은 조합법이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도 다 가능해요, 외국인만.
음. 자, 그러면 외국인 단독법인과 일반 법인 그리고 일반 개인 그렇게 나눴을 때 비용은 어느 정도 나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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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비용이라는 게 법인은 자본금이라든지 그거에 따라서 <laughs> 당연히 돈 받는 게 다 다를 거고요.
음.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일반 그냥 개인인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저렴하고.
네. 저렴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프로세싱도 짧고. 네.
알겠습니다. 딱 여기까지.